인생이란 무엇인가?
십일월 십육일.
첫 번째,
이성이 대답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스스로에게 던지지 않을 수 없는 문제에 대해 해답을 주는 것은 오직 신앙이다.
두 번째,
그리스도는 위대한 인물이었다. 그는 인간에게 진정 보편적인 종교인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을 전했다. 그러나 나는 앞으로 신의 곁에 더욱 위대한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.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낮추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전능함을 주장하기 위해서이다. 그러한 사람들이 찾아오면 전과 같은 싸움이 되풀이되어 살아있는 예언자는 또 죽임을 당하고 그 죽은 예언자가 숭배받을 것이다. 그러나 앞으로의 일이야 어찌 됐든 그리스도는 지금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얘기되고 있는 것과 정반대의 진리를 가르치고 있다. 만일 그가 그 가르침을 세상 사람들에 대해 얘기되고 있는 것과 일치시켰다면, 즉 단순한 피와 살의 가르침과 일치시킨다면 그는 그저 한 가난한 유대인에 지나지 않게 되고 세계는 종교적인 삶을 고수한 가장 값진 보물을 유일하고 보편적이고 진정한 종교에 의한 복음을 잃었을 것이다. 만일 그가 다른 사람들처럼 어느 누구도 모세보다 높고 모세보다 올바를 수 없다고 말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? 그렇게 되면 그는 하잘것없는 인물이 되어 신의 영혼은 결국 그 영혼을 버렸을 것이다. 그러나 그는 사람과 교류한 것이 아니라 신과 교류했으며 우리의 희망에 귀를 기울인 것이지 그 공포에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니었다. 그는 사람들을 위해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을 통해 일을 하며 신을 믿고 진리 자체처럼 순결했으며 교회도 국가도 두려워하지 않고 빌라도와 헤로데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손을 잡았을 때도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. 나는 언제나 나와 너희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는 숭고한 영혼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. 가난한 형제여, 두려워하지 말라. 그리고 절망하지 말라. 내 안에 있었던 선은 네 안에도 있을 수 있다. 신은 그때 내 가까이에 있었던 것처럼 네 가까이에도 있고 또 그때와 마찬가지로 진리에 차 있으며 그에게 봉사하려는 모든 사람을 감동시킬 준비를 하고 있다. 하고. 파크.
세 번째,
죽음, 침묵, 지옥. 그것은 불멸과 행복과 완성을 원하는 존재에게 얼마나 무서운 비밀인가. 내일, 아니 몇 시간 뒤라도 내가 숨을 쉬지 않게 되었을 때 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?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것일까? 우리는 어디로 가는 것인가? 우리는 도대체 무엇인가? 영원한 수수께끼가 언제나 우리 눈앞에 엄연한 모습으로 가로막고 서 있다. 마치 사방이 비밀로 쌓인 어둠처럼 신앙만이 알 수 없는 어둠 속의 유일한 별빛이다. 아무려면 어떤가? 이 세계가 선에서 태어났고 의무의 의식이 우리를 기만하지만 않는다면 행복을 가져오고 선을 이루는 것. 그건 바로 우리의 법칙, 우리의 구원의 닻, 우리의 등대, 우리의 생명의 의의이다. 이 종교만 남는다면 다른 모든 종교는 멸망해도 상관없다. 우리에게는 이상이 있고 따라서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있다. 아미엘.
네 번째,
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진정한 종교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. 칸트.
다섯 번째,
오직 신앙만이 사회를 개선할 수 있는 견고하고 강한 신념과 에너지와 일치 단계를 낳는다. 주세페 마치니.
여섯 번째,
우리는 단 하나의 결점도 없는 안내자. 우리 전부를 함께 또는 개별적으로 꿰뚫으며 전체 속의 한 단위인 각 개인 속에 합당한 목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고 있는 세계정신을 가지고 있다. 그 세계정신은 나무에게 태양을 향해 뻗어갈 것을 명령하고 식물에게 씨앗을 떨어뜨릴 것을 명령하며 우리에게는 신을 향해 정진할 것을 명령하여 그 정진의 과정에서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될 것을 명령한다.
일곱 번째.
사람은 살아있는 한 믿는 법이다. 그의 신앙이 진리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 생활은 행복하며 진리에서 멀면 멀수록 그 사람은 불행하다. 인간은 신앙 없이는 살 수 없다. 신앙이 없는 사람은 실제로 자연사했거나 자살행위를 하고 있거나 둘 중의 하나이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